자, 오늘은 센스있게 미용실 예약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보통 요즘 네이버 예약으로 많이들 하시죠? 일단 네이버에서 원하는 미용실을 검색해줍니다. 디자이너를 선택하고 예약 창으로 넘어가면 예약 가능 시간은 초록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죠? 많은 분들이 그냥 예약하면 되는 줄 아시는데 커트 경우에는 상관이 없지만 펌이나 염색 시술 시 예약하려면 다른 예약과 겹칠 수가 있어서 자신의 시술 시간을 대략 알아야 합니다. 시술마다 차이가 있지만 간단하게 남자들은 보통 한 시간 삼십 분, 여자들은 두 시간 정도라고 생각해 주시고 내가 예약하고 싶은 시간부터 예약이 비어 있어야 나이스한 예약이 됩니다. 이 모든 게 귀찮고 싫다고요? 그럼 전화 예약하세요.
하지마 이 개새끼야!